와, 이런 한옥 진짜 오랜만에 온다. 우와, 너무 예쁘다. 여기 기와장에다가 그렸네. 어, 뭐야, 귀여워. <laughs> 정약용. 음, 진짜 추억의 와인책. 와, 마법천자문. 우와, 카트라이더. 수학도둑. 여기 수학도둑 있어, 수학도둑. 우와. 너무 조용해서 말하기가 조금 그런데? 우와, 어, 귀여워. 삼국시대. 아, 아니네. 초기시대가 먼저고, 다음 삼국, 다음에 고려, 다음 조선. 어, 한옥이 진짜 너무 예쁘다. 너와 집. 음, 사실 글을 잘 안 읽기 때문에 그림 <laughs> 위주로. 우와. 우와, 저, 으, 우와, 저기 뭐지?
종류가 이렇게 써있네. 어, 낙엽송은 알아. 낙엽송. 지붕 종류도 있고. 이거 진짜 일본에서 많이 쓰는 거. 어. 중국 난방은 처음 보네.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오죽헌 되게 옛날에 가보고 안 가봤다. 또 가보고 싶네. 와, 너무 예쁘게 잘 꾸며놨다. 결구 방법?
사분턱 맞춤.
오,
사분턱 맞춤은 공포 부재인 첨차와 살미가 여러 방향으로 만날 때 사용되는 맞춤법입니다.
눈꽃 모양이다.
상하 좌우로 돌려보세요.
오, 이걸 해서 이렇게 직접 해보는 건가 보다. 아, 엑스표 누르고 가야겠다.
화면을 터치하여 결구.
우와, 흥부놀부 톱이다 저거. 전통 공구. 저걸로 뭘 잡은 거지? 어, 아 여기 써있네. 붕어톱. 엥? 토병이 널찍하게 생긴 톱. 이게 끝이네. 현대 공구. 아, 작아졌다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음, 저기 영상이 있구나. 일로 와유. 저거 해봐야 되겠다. 나만의 신, 신한옥 만들기. 어, 한옥 꾸미기. 음, 나는 도시 근교형. 이 층. 난 이 층 집. 다음. 음, 사십오 평. 괜찮다.
아, 뭘로 하지? 나는 미리 보기 안 되나? 아, 아 되는구나. 음, 아, 어렵네. 아, 근데 왜 이걸 하는데 이 창문이 바뀌지? 잘 모르겠네. 꽃당으로 일단. 이름? 음, 뭐라고 했지? 뿌린 한옥이니까. 어? 뿌린 한옥. 와우. 아, 그게 저 창문 고르는 건가? 잘 모르겠네. 우와, 큰 모니터로 볼 수 있네. 보내기. 와우. 좋아, 좋아. 끝났다. 이 층에 오니까 영상이 틀어져 있네.
그냥 두면 미끄러져 내려오므로 해바닥을 그랭이질해서 편안하게 앉도록 한다.
아, 날씨 너무 좋아.
추녀 그랭이는 삼각형의 나무를 가지고 나무 끝에 먹칠을 해서 추녀와 망치가 만나는 부분이 얼마나 뜨는지 표시를 한다.
헉, 와, 저 산view 너무 예쁜데? 저기 산 위에 저기 뭐 있는데?
자기를 이용해 그만큼을 파낸다. 그랭이를 뜨면 추녀가 고리 위에 안전하게 앉을 수가 있다.
이제 나가봐야겠다. 안녕. 우와. 그림 너무 잘 그리셨다. 우와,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우와. 날이 너무 좋다. 아, 참새다, 참새. 체험실도 있고. 진짜 예뻐, 진짜 예뻐. 이 예쁜 게 카메라에 잘 담기고 있을까? 우와. 저 뭐라 써 있는 거지? 무슨 마루. 저거 너무 웅장하다, 웅장해. 아, 진짜 멋지다. 우와. 우와. 우와, 행카?
어? 엄청 웅장해. 미쳤어. 헉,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저쪽으로 가면 행궁이 있구나. 어. 어, 뭔가 약간 기분이 조선시대 온 것 같아. 어, 어, 시원하다. 물가라서. 아, 날씨 좋고. 우와. 아, 진짜 여름이 오고 있구나. 와. 전투기다, 전투기. 엄청 빨리 날아. 와, 꽃가루 너무 날린다. 음, 너무 예쁘다. 아, 좀 힘드네. 어, 저기 뭐 고등학교도 있네. 이게 제삼 호 북암문. 사적? 사적? 사적 북암문? 사적이 제삼 호인가? 무지다, 무지. 짠! 으, 너무 높아서 힘들다. 내겐 올라오기 너무 힘들었어. 너무 힘든데? 아이고. 옛날 사람들은 다 말랐겠지? 이게 다 걸어다녔을 테니까. 아, 힘들다, 힘들어. 아, 열기구 있다. 재밌겠다. 이게 나름의 정상인 것 같은데. 우와. 이게 꽤나 높구나. 으.
아, 오늘 진짜 덥다. 응? 뭐야? 이거 올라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잠겨있네. 이런. 되돌아가야겠다. 방화수류정 탐방 끝. <laughs> 어, 올라와서 더 뜨거운 것 같아. 어, 살아있어. 비도 안 왔는데? 아, 이 돌담이 진짜 너무 예쁘다. 다시 내려가 봐야겠다. 안녕. 지에스 이십오 완전 특이해. 어, 두들리 도넛이다. 이따 먹어봐야겠다. 음, 음, 음. 아, 여기 길거리엔 진짜 다, 다 특이하고. 아, 일단 건물이 낮은 게 너무 좋다. 감성 있어. 행궁동 좋다. 우와. 항공샷. 여기 돌, 돌문어, 맞지? 돌문어 덮밥이랑 칼, 한라봉 에이드. 음, 딱새우. 딱새우 처음이다. 맛있겠다. 이렇게 시켰는데 아까 벌레가 앉아서 빨리 해치우고 먹다 보니까 이제서야 찍어버리는. 이게 사실 뉴천사관지. <laughs> 내가 봐도 어이없어. 근데 view는? Good! 저쪽에는 여기는 어, 지, 지금은 안 들리는데 저기 막 행차하는 건지 막 꽹과리랑 이런 악기 소리 들리던데. 무튼 마저 먹어볼게요. 이 안에는 사과잼인가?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좀 더 건강한 맛? 아니, 이 밑에 초코가 제일 맛있네. 이게 제일 맛있다. 뭔가 샤벳 느낌 나고 되게 차가운 느낌? 커피는 뭐였지? 게이샤 원두? 뭐 이거. 음, 커피가 싫어서 맛없더라고요, 저는. 써요. 소리 들린다.
우와! 엄청 우와 막 이러네. 보러 가고 싶은데? 솜사탕이랑 달고나도 보내. 우와, 저거 뭐야? 저 자전거 타고 있는 동상. 사람 진짜 많다. 어, 비눗방울 있다. 아, 나 비눗방울 좋아하는데. 와. 결국 너무 궁금해서 행궁으로 와서. <gasps> 와우! 아, 음악은 튼 거였다.
삼 년 배웠어.
헉, 연주를 직접 하시는 거였어.
예.
나 진짜 몰랐.
누군지 알아요? 누군데? 어? 깃발 아저씨야? 어. 응. 들어가.
한 입에 오백 밀리리터 다 드셨어.
뭘 물 먹는 것도 재주야? <laughs> 그래요. 이거 분리수거 처리야? 예.
아, 애기들이 엄청 좋아하네.
그래도 저분이 아까 전에 기 돌리고 어, 번화놀이 하고 했는데 우리 인천지 대표야. 어, 인사 한번 다시 드려. 어. 예. 그 어떤 사람은 밑에서 제기 차기도 어려운데 나는요 위에서 그 제기가 없어가지고 아유 발을 가지고 코로 한번 그냥 차보는 것인데. 예, 여기 오신 분들은 코차기 다 기본적으로 하시나 봐. 어렵다.
차이가 뭐지?
허요것이 그 잘 차면 코차기가 될 것이고 못 차면 어, 묵사발이 되는 것이야. 가자, 차진머리.
우와.
얼씨구.
우와. 어.
기다려. 기다려. 가고 있어. 앞다리가 쪼로록 나가니까 뒷다리가 그냥 심심하다고 따라가는 것인데 어떻게 따라가느냐. 행감쟁짝 살 박수 안 나면 후진이야. 에. 그래야. 아유, 그거를 그냥 좀 빨리 한번 가보는 것인데 자네들 잠깐만 쉬고 박자 한번 맞춰보자. 허여 넘어가자. 에이.
귀여워.
굉장히 즐거워. 사람이 계속 들어온다.
으, 녹아서 모양이.
오, 오늘 웅장 시리즈다, 웅장 시리즈. 예쁘다. 근데 한옥이 이렇게 예쁜지 오늘 다시 알았어. 와, 행궁동 안녕. 다음에 또 봐.